요즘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진 적 있으세요? 아침에 눈 딱 뜨자마자 아, 또 똑같은 하루인가 하고 한숨부터 내쉬게 되는 날. 누구를 만나도 무엇을 해도 마음이 허전하고 외롭고 짜증만 쌓이고 서운함만 남고. 근데요, 이렇게 하루하루 흘려보내다 보면 인생은 순식간에 지나가더라고요. 어느새 노후가 와 있고 은퇴가 와 있고 몸도 마음도 늙어 있는데 내가 뭘 하며 살아왔지? 후회가 밀려오는데 그때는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 하루를 버티는 게 아니라 하루를 살아야 하는 거구나. 오늘 제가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오늘을 조금이라도 기대하게 해줄, 내일을 기다리게 해줄, 매일이 기대되는 인생 취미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행복을 매일의 따뜻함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매일이 기대되는 인생 취미 7가지. 1. 아침 글쓰기. 여러분, 마음이 너무 복잡할 때, 감정이 자꾸 흔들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땐요, 글을 한 줄이라도 써보세요. 오늘 내 마음은 어떤지, 무엇이 나를 힘들게 했는지, 감정의 이름이 뭔지. 이렇게 쓰면요, 마음이 조금 정리되면서 숨 쉴 공간이 생겨요. 하루 5분만 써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건 현명한 삶을 위한 마음 치유 습관이에요. 노후든 은퇴 후든 중년이든 꼭 가져가세요. 이 동네 한 바퀴 느린 산책. 운동하라고 하면 솔직히 부담스럽죠? 근데 걷기는 달라요. 건강 때문만이 아니라 걸으면 마음이 숨을 쉬어요. 걸으면서 마음이 정리되고 짜증이 조금씩 사라지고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그리고 세상에 대한 따뜻함, 나 자신에 대한 존중이 자라나요. 특히 중년 이후 노년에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행복 습관이에요. 3. 혼자 카페 가서 명언 필사. 좋은 책 한 권 들고 카페에 앉아서 마음에 와닿는 명언 한 줄씩 필사해보세요. 글자 하나하나를 쓰다 보면 그 말이 내 마음속으로 스며듭니다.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온다. 현명한 사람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한다. 이런 문장이 내 삶의 방향을 조금씩 바꿔주더라고요. 사내 건강을 위한 작은 운동. 운동 귀찮죠? 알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작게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매일 15분만이라도 움직여 보세요. 스트레칭, 간단한 요가, 집 앞 공원 계단 오르기. 이건 몸을 위한 게 아니라 사실 마음을 위한 자기 돌봄이에요. 작은 운동이지만 내 몸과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5. 봉사활동 혹은 작은 나눔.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을 나누면 내 마음이 가장 먼저 부자가 됩니다. 작게라도 시작해보세요. 독거 어르신 말벗 되어드리기, 작은 기부, 반찬 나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라는 것, 이게 인생 속 최고의 행복이에요. 6. 반려식물, 반려동물 돌보기. 식물 하나 키워보세요. 강아지를 한번 산책시켜보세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하루를 기다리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물 줘야지. 오늘은 조금 더 다정하게 이름 불러줘야지. 이 작은 일상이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외로움을 덜어줍니다. 7. 취미 모임 혹은 대화 모임. 사람은 관계에서 힘을 얻습니다. 혼자 있으면 마음이 울적해지고 생각이 자꾸 부정적으로 흘러가죠. 사람을 만나면 피곤해진다고요? 맞아요. 그래서 건강한 사람들과의 모임을 찾는 게 중요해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노년에도 은퇴 후에도 좋은 사람과의 대화는 내 삶을 지켜주는 든든한 힘이에요. 여러분, 살다 보면 마음이 무너질 때 있잖아요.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왜 이렇게 외롭지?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하지? 근데요, 작은 취미 하나만 가져도 인생이 달라집니다. 하루가 달라지고 표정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집니다. 그게 바로 진짜 행복의 시작이에요. 결국 모든 것은 오늘을 어떻게 보내느냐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하루가 기다려지는 취미 한 가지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내일이 기대되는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